안녕하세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입니다. 오늘은 발성이나 목소리가 나쁜 사람들의 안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안 좋은 사람들의 그 발성 특징, 외모, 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목소리가 좋은 사람들의 그 외형, 모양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반대로 생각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목소리라는 거는 호흡, 폐에서부터 올라오는 공기가 이 성대 밑에 있는 기도를 통해서 올라오면서 목에서 가장 숨쉬는 공간에서 가장 좁은 성대를 통과할 때 그때 그 성대 사이로 통과하면서 성대에서 진동이 만들어지는 것이 목소리예요. 그리고 그 목소리가 이 목 안의 울림통을 통해서 입술 밖으로 나오는 소리를 저희가 또 듣게 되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그거는요, 말씀드리는 모든 것은 이 성대에서만의 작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것이 모든 것의 통제, 그 작용이 같이 되는 것에 대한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듣는 목소리, 즉 제 목소리의 특징, 여러분들이 제 목소리를 딱 듣고 아, 저거는 프라나 이비인후과 안철민 원장 목소리다. 또 친구의 목소리를 딱 듣고 나서 저거는 내 친구 영철이의 목소리다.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는요, 성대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 여러분들이 구분하는 게 아니에요. 성대에서 나는 소리는 내 소리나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그 여러분 소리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다르긴 하겠죠, 약간의. 근데 들으면은 그걸 구분하기가 거의 어려울 정도로 차이가 없어요. 어떤 소리로 소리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느껴서 이건 안철민의 소리다, 우리 아이 소리다, 내 아내의 소리다, 내 친구의 소리다, 우리 어머니 소리다 하는 거는요, 이 성대 위쪽 공간의 사이에서 나타나는 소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만들어진 소리가 공간을 통해서 나오면서 소리가 그 사람만의 특징적인 소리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걸 성문이라고 합니다. 성문. 그래서 성문 분석한다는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리를 낸 지문처럼 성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소리 자체의 특징을 나타내는 거죠. 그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발음을 하고 발성을 하고 좋은 기능을 나타낼 때는 좋은 소리, 좋은 울림, 여러분들이 듣기에 편안한 소리, 그런 소리를 나타내게 되는 거고요. 그런 과정에서 뭔가 왜곡되거나 잘못 작용이 되거나 좀 변화가 강하거나 힘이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은 듣기에 좀 불편하다고 할까요? 왜곡된 소리, 좀 정상과 좀 거리가 있는 그런 소리를 나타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요, 좋은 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요, 목소리는 공기의 호흡에 의해서 성대 진동이라고 그랬잖아요. 불어내는 호흡이 기능이 약한 사람들이에요. 첫 번째로 호흡의 기능이 약한 겁니다. 발성 호흡.
근데 사람들이 발성 호흡이 약하다고 하니까 내 폐기능이 약하다고 생각해요. 폐기능이 약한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건강한 성인 남성 아이들은요, 폐기능은 다 정상이에요. 근데 소리를 오래 끌지 못하고 조금만 소리내도 금방 숨이 차고 하는 거는 소리를 낼 때 호흡과 성대 근육이 조절하는 기능이 부족하고 조절하는 기능이 약해서 그런 거지 폐 용량이 작아서 그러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호흡 기능이 약하니까 뭐 부는 연습하고 호흡 들이쉬는 호흡 연습하는 건 사실 큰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요. 내쉬는 호흡 연습을, 내쉬는 발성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지 큰 도움이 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요, 성격 자체가 굉장히 내성적이고 이렇게 웅얼웅얼대고 이렇게 크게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 같으면은 치마를 많이 잘 입게 다니고 잘 입는 분들하고 바지나 그런 거 활동적인 옷을 잘 입는 분은 분명히 성향이 다릅니다. 치마를 잘 입게 되면은요, 아무래도 활동이나 움직임 상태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뭐 의자에 앉는 거라든가 모든 것이. 그러면 모든 게 긴장이 되고 위축이고 이렇게 이런 식의 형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호흡 근육 같은 걸 충분히 쓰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상적인 발성할 때 강한 소리보다는 대개 그런 분들은 작은 소리를 내거나 높고 가는 소리를 보통 이렇게 내게 되는 경향들이 많아요. 근데 성향이 좀 외형적인 분들, 여자분들이라도 좀 보이시하다 그러죠. 바지 입고 활동적이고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활동 자체가 아, 야, 야 이런 식으로 커지기 때문에 이게 호흡 쓰는 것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강한 호흡을 쓴다는 얘기는 발성이 강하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가지고요. 성향 자체가 내성적이고 이렇게 좀 위축되고 그런 분들보다는요, 외향적이고 좀 활동적인 분들이 호흡이나 근육 쓰는 게 훨씬 쉽고 자세도 발성에 좋은 자세를 주로 쓰게끔 돼 있기, 많이 쓰게끔 돼 있기 때문에 발성이 훨씬 유리하다는 얘기입니다. 내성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은 만일에 그렇다면은 의도적으로 읽는 연습이라든가 소리내는 연습, 발성 연습이라든가 노래 같은 걸 자주 해주신 거나 그러면은 상황에 대해서 보상이 되겠죠. 근데 그런 게 없이 오로지 생활 자체도 그러니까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소리 내는 걸 별로 안 하시고 거의 말 안 하시는 분들은요, 말을 안 하게 되면 소리 내는 근육이 발달될 수가 없어요. 호흡 근육이. 그래서 환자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게, 나는 말도 평소에 많이 안 하는데 자꾸 조그만 말하면 목소리가 쉬고 병이 생긴다 그래요. 당연한 겁니다. 말을 안 하면은요, 발성 근육이 발달이 안 되기 때문에 말 못해요.
많이 말하고 소리를 정확히 잘 내시고 활동적인 분들이 훨씬 발성 근육이 발달이 되고 좋은 소리 낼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그 좋은 목소리 말씀드릴 때 입술이 좀 도톰한 분이 그렇다고 좋은 발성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반대로 말할 때 입술이 얇아지는 분들 계세요. 땡기가 이, 오, 또 입을 거의 안 벌리는 분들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철민인데요. 여러분도 복화술 한다는 거 들어보셨죠? 손에 장갑 같은 거 끼고 안녕하세요. 저는 안창현인데 오늘 어떻게 지내셨어요? 강아지가 예 하고 그런 식의 소리를 내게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구강 공간에 힘을 주게 되는 소리를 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소리 내는 정상 발성기관을 이상적으로 쓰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봤을 때 세 번째로 입술이 얇아지거나 힘을 주고 거의 입을 안 벌리고 소리 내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좋은 발성이 아닙니다. 가급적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입을 벌려주는 느낌, 입술이 도톰하게 편안하게 해주려고 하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가장 중요한 게요. 한번 여러분들이 소리를 한번 내볼 때, 아부터 배를 한번 이렇게 살짝 손을 대보시고 소리 한번 내보세요. 아 할 때, 그때 배가 어떤 분들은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그 상태로 아 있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아 하면서 이렇게 배를 밀어내는 상태가 나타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도 아 하면서 배가 이렇게 들어가는 분이 계실 거예요. 배가 들어가는 분이 발성이 제일 안 좋아요. 호흡은요, 여러분들 노래하거나 그럴 때 배를 딱 지탱하라고 버텨줘서 말하라 노래하라 그런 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배가 당겨진다는 얘기는 우리 흔히 복식호흡 한다 그러죠. 횡격막 근육을 잘 쓰질 못하시는 거예요. 가급적 이런 호흡 근육을 충분히, 흉식 근육을 충분히 쓰신 다음에 나중에 복근을 같이 쓰는 게 좋은데, 처음부터 야 배를 당긴다는 얘기는 흉식이 호흡근이라든가 횡격막 같은 근육을 전혀 쓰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호흡 기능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발성 호흡 기능이. 그래서 가급적 그런 경우에는 배가 당겨지지 않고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좀 만들어 보시고 자연스럽게 발성을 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난번하고 반대로 한번 오늘은 목소리 나쁜, 좋지 않은 발성을 가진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요, 호흡을 약하게 쓰는 분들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성격이 굉장히 성향이 내성적인 분들, 그러다 보면 목소리도 좀 작아지는 경향이 있다 그랬고요. 세 번째로는 입술이 얇고 턱 같은 데 힘을 줘서 거의 말하라 때 입을 안 벌리고 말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 그 소리를 한번 내볼 때 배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소리 내시는 분들. 그런 경우에는 발성 호흡이 썩 좋지 않은 분들입니다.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내가 말할 때 나의 모습을 한번 거울로 보세요. 그래서 내가 말하는 모습이 보기가 좋은지 이런 것들이 한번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목소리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 때 좀 더 편안한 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감사합니다.